새로 입사한 직원은 회사 바로 앞 행복주택에 살면서 걸어서 출근한다더라. 누구네 딸은 행복주택 구해서 독립했다더라. 어떤 커플은 행복주택에서 신혼 시작했다더라. 보통 젊은 분들 사이에서 행복주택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하시죠? 행복주택은 입주자를 선정할 때 신혼부부, 대학생, 사회초년생 등 19세에서 39세 젊은 계층에서만 무려 80% 비율로 많이 뽑기 때문인데요. 행복주택은 이러한 청년 입주자의 학교생활, 회사생활이 보다 편리하도록 교통이 좋은 역세권, 직장이 가까운 도심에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게끔 주택을 임대하는 형태로 완전 청년 특화 공공임대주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행복주택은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로 신청 자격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또 소득, 자산 기준이 있죠. 유형별로 다 설명드리는 건 너무 복잡하니 우선 청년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인천이 거주지이고 직장이 동탄인 김행복 씨는 월 소득이 280만 원이고 자산은 약 5천만 원, 약 2,500만 원 정도의 아반땡 차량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김행복 씨는 행복주택에 신청이 과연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우선 김행복 씨는 2022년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가구당 월 평균 소득 120%인 385만 4,536원 기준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소득 합격! 자산도 2억 8,800만 원 기준 내이기 때문에 합격! 자동차도 3,557만 원 기준에 넘지 않으니 합격입니다. 그렇다면 김행복 씨가 신청 가능한 지역의 주택은? 신청은 모두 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린 당첨 확률이 높은 1순위를 찾아야 합니다. 우선 거주지인 인천 1순위로 신청 가능합니다. 인천 연접지역 서울, 부천, 시흥, 김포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소득 근거지인 동탄과 그 연접지역인 안산, 수원, 용인, 오산, 평택도 모두 1순위로 신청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행복주택 이제 살짝 감이 오시나요? 이제 행복주택에 대해 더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살펴볼 텐데요. 자, 그러면 이런 질문들이 나올 겁니다. 같은 유형으로 다시 선정이 가능합니다. 다만 최대 거주 기간 내에서만 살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서울 가좌 행복주택에 청년 유형으로 2년 살다가 서울 휘경 행복주택에 당첨됐다면 이미 청년 유형으로 2년을 살았기 때문에 4년만 더 살 수 있습니다. 이 청년 유형의 최대 거주기간은 바로 6년이니까요.
정답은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 청년과 신혼부부의 경우 당첨되시고 계약 이후 입주 전까지만 청약저축 가입 사실을 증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행복주택 신청 유형별로 궁금해하실 내용을 제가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반 행복주택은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등 다양한 계층을 대상으로 공급하지만 이 신혼희망타운은 신혼부부만 대상으로 공급하며 분양주택과 같이 사는 이 소셜믹스 형태로 공급되기 때문에 분양주택과 같은 평형의 임대주택이 공급됩니다. 이 건물 내부도 신혼부부에 맞게 보육시설들이 좀 더 특화되어 있어요. 각기 다른 공고문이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두 개 모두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실 경우 나중에 발표난 예비 입주자 지위만 살아 있습니다. 한 사람이 같은 유형의 주택을 중복으로 기다릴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이 취업준비생은 대학생 계층으로 신청이 가능하나 이 결혼을 한 경우라면 신혼부부 계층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사회초년생이나 취업준비생, 대학생으로 신청하는 청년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목돈이 부족하니까 보증금 부담, 아직 수입이 없어 월세에 대한 부담이 많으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행복주택에는 전환보증금 제도가 있습니다. 이 보증금을 높이면 임대료를 줄일 수가 있는데요. 그 반대도 가능합니다. 이 100만 원 단위로 조절 가능하니 본인의 상황에 맞게 조절해서 제발 슬기로운 행복주택 입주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행복한 상황이겠죠? 이 청년 유형으로 행복주택에 살다가 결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청년에서 신혼부부가 되시면 신혼부부 유형으로 변경해서 새로운 유형으로 변경 계약이 가능하며 그 시점부터 거주 기간이 적용이 됩니다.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 최대 10년이겠죠. 또한 같은 단지 내에 이 36형 이상의 주택의 예비자로 등록해서 같은 단지에 더 넓은 집으로도 이사 갈 수가 있습니다. 답변 드리면 그런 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 등본상 부모님 밑에 세대원으로 있는 청년이라면 소득과 자산, 무주택 여부는 본인만 확인합니다. 청년의 생활을 더 행복하게 하는 행복주택, 신청 유형별 소득 구간과 자산, 차량 등 신청 자격 기준이 다 다르니 내가 해당하는 것이 정확히 어떤 유형인지 꼭 확인하시고 신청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